뭐 다른 병원에서는 뭐 용종이라든지 유착에 대한 얘기를 들은 적이 없는데 저희 병원 와서 이제 뭐 이런 얘기를 들었다. 그래서 그러면 이게 뭐 일반 초음파로는 보이지 않는 건가요? 이렇게 물으시는 경우가 꽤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는 선생님 많이 겪으셨는지.
이게 용종이나 근종 같은 경우가 제일 잘 보일 때가 배란되기 전이에요. 그래서 내막이 이제 제일 깨끗하고 잘 보일 때 보면 이제 너무 확실하게 잘 보이는데, 용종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배란기가 지나고 호르몬 영향으로 내막이 전체적으로 뿌옇게 변하게 되면 사실 봐도 잘 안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타병원에서 이제 그거를 잡아내지 못했다기보다는 저희 난임병원처럼 배란 초음파를 매번 안 보고 그냥 이렇게 랜덤한 시기에 초음파를 보기 때문에 내막에 있는 그런 병변을 잡아내지 못하는 경우가 꽤 흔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난임병원에서 임신을 위해서 제대로 된 이제 검사들을 진행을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세세하게 발견이 되기도 하죠.
네, 맞아요. 저도 동일하게 설명드리는데 아무래도 이제 일반 그냥 검진을 보실 때는 특별히 생리 주기를 맞춰서 가시는 경우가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들으셨다가 이제 난임병원에 오셔서 아무래도 조금 더 잦은 간격으로 배란 시기 같은 거 더 정교하게 맞춰서 오시면은 그런 병변들이 좀 더 뚜렷이 구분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좀 확인이 옛날에 몰랐다가 갑자기 생긴 건 아니고 이제 뒤늦게 발견되시는 경우들을 종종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